경북문화관광공사와 강원관광재단은 십육 일 강원도 삼척에 위치한 이사부 독도기념관에서 동해중부선 열차 개통에 따른 동해안 관광 활성화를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은 경북 포항에서부터 강원도 삼척까지 한 시간 삼십 분이 걸리는 백육십육 점 삼 킬로미터 구간 개통을 대비해 경북도와 강원도를 아우르는 해양관광사업을 추진하고 동해안 관광객 증대를 도모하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양 기관은 이번 협약을 통해 경상북도 강원도 연계 관광 콘텐츠 개발 및 공동 마케팅, 동해중부선 이용 내외국인 대상 상품 개발 및 협력사업, 지속가능한 동해 생태보존 육성과 탄소중립 및 공정여행 상품 개발 등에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두 지역의 협력을 통해 동해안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관광 플랫폼을 조성하고 관광산업의 지속 가능성을 제고하기 위한 첫걸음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남일 경북문화관광공사 사장은 동해선 개통은 경북과 강원의 관광교류 확대뿐 아니라 동해안 관광사회 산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전환점이라며 동해안을 중심으로 천혜의 환경과 역사적 자원을 활용해 지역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경쟁력 있는 관광 상품을 개발하겠다. 내년에는 경북 동해안 지질공원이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지정될 예정인 만큼 이와 연계한 동해안 특화 관광 모델을 발굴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최성현 강원관광재단 대표이사는 동해선 개통을 계기로 이루어진 이번 협약은 강원과 경북 지역이 손잡고 관광산업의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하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데 중요한 출발점이 될 것이라며 동해안을 따라 강원과 경북의 매력을 하나로 묶는 매력적인 관광상품 개발에 박차를 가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번 협약을 통해 두 지역은 동해안 화랑트레일, 신관동 팔경 등의 새로운 테마 관광상품을 기획할 예정입니다. 동해안 화랑트레일은 신라 화랑들의 수련 장소를 기반으로 설계한 역사와 자연이 어우러진 탐방로이며, 신관동 팔경은 지역의 문화적 자원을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해 관광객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할 계획입니다.